이런 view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좀 흐린데 더울 것 같아요. 난장판이에요. 응, 그거 먹어요, 얼른. 지금 이거 싸왔어요. 하나에 만 원짜리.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도 먹고 남편도 하나 먹고 가게요. 오늘은 한 시간 사 분입니다. 남편 운전하고 있어서 저 혼자 안녕하세요. 어, 벌써 여섯 번째 라운드 가는 중인데 이번에는 날씨 때문인지 너무 더운 것, 너무 더워서 그런지 너무 금세 지치는 것 같아요. 막 너무 힘들어요. 근육도 막 뭉치는 것 같고 하루쯤은 좀 쉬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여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어제는 진짜 겨우겨우 쳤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좀 괜찮을까?
파이팅 해봅시다.
<laughs>
날씨가 정말 너무 힘들게 합니다.
아, 어, 어.
아,
더울 때는 이렇게 연달아 치는 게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근데 구월 달이니까 그래도 조금 꺾일 줄 알았더니, 아, 전혀 안 꺾이네.
어, 음.
다음 주에 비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 꺾입니다. 저희 가고 나면 날씨가 좀 시원해질 것 같아요.
저희 가고 나면 그때, 그때 시원해질 것 같아요. 아, 여기 날씨가 진짜 맨날 삼십 몇 도인데, 아, 이 상태에서 막 계속 십팔 홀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음, 좀 무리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 하여튼 고생 바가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고, 토요일날 쉬는데, 하, 내일 또 쳐야 돼. <laughs> 내일 또 쳐야 돼. 아, 너무 힘들어. 아, 오늘은 조금 힘을 빼고, 좀 쉽게 치는 식으로 해야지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남편은 그냥 투혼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원래도 투혼 못 하는데 뭐. 아, 좀 힘을 빼고 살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해볼게요. 편의점에서 레드불 샀어요. 저거 먹으면 정신이 바짝 차려진대. 카페인이 좀 들어있대. 커피 안 먹었으니까. 어, 좋아? 정신이 바짝 차려진대. 레드불. 맛있어.
구월 십구일 목요일 고베로 골프 여행을 온 지 팔 일차입니다. 이날은 고베의 여섯 번째 골프장으로 타카가와 오센트 씨씨에 가는 중이에요. 더위에 지친 저희 동반자님들을 위해 어제 구입한 에너지 드링크인 윤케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떤 맛이에요, 언니?
잘 안 먹었어?
나는 안 먹었어. 나는 다른 거 샀어. 내가 또 갖고 왔어.
여보, 이거 좀
인삼 맛이라던데 우리 남편이?
약간 그 향도 나긴 한다.
인삼 맛? 어.
응, 응, 응.
뒷맛이
뒷맛이 좀.
어, 어.
근데 아주 쌉싸름하진 않아.
아, 그래요?
근데 향이 강하지도 않고 괜찮은데?
응, 음. 나는 갖고 왔어. 아침엔 아르기닌 먹고 왔어요.
잘했어.
응. 오늘도 엄청 쬐, 쬐네. 아, 오늘은 뜨거운 거, 까만색 입어서 그런가?
뜨거워. 오늘도 아니야. 오늘 햇빛 정말 엄청 강해.
어, 엄청 장난 아니네, 벌써부터. 첫 번째, 여기 일 번 홀 아웃코스. 이제 말도 안 해. 치기 바빠.
잘 쳐볼게.
타카가와 오센트 골프클럽은 구글 평점은 삼 점 구, 라쿠텐고라의 평점은 사 점 영인 평점이 좋은 골프장이었습니다. 고베 시내에 있는 호텔에서 자동차로 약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골프장이었는데 고베 시내에 머물면서 골프 여행을 하고 싶다면 이 정도 동선은 최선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티오프 시간을 조금 더 아침 일찍이나 새벽 정도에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날의 티오프 시간은 오전 열 시였는데 라운드가 끝난 시간이 오후 네 시가 안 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자동차를 타고 또 숙소까지 오면 오후 다섯 시 정도. 뭐 이후에 뭐 저녁 먹고 좀 쉬다가 자면 끝이어서 고베 시내 맛집은 물론이고 구경할 거리가 참 많았는데 골프를 치고 숙소에 돌아오면 시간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골프장마다 티오프 시간이 다 다르겠지만 여름에는 새벽 티오프도 있다고 하니 너무 더운 여름철에는 이렇게 새벽 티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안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타카가와 오센트 지씨는 평이 굉장히 좋은 골프장이었는데 혹서기 때 너무 심한 더위로 페어웨이와 그린의 상태가 그닥 좋지 않아 좀 아쉬웠던 골프장이었어요. 반면에 코스 레이아웃은 굉장히 아름답고 전략적이었는데요. 일본의 골프 코스의 명장인 가토 쿠이치의 설계로 디자인된 코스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날 라쿠텐구라에서 일 인 그린피 육천삼백오십 엔에 예약을 하고 갔어요. 점심 포함 가격이라 정말 착한 가격이었습니다.
어, 좋다. Nice on! Nice birdie! 와! 나이스 버디!
이 전날 라운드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골프장을 오기 전에 한국에서 사온 아르기니 한 병을 마시고 어제 약국에서 구입한 윤캐를 더위 때문에 고생하는 저희 동반자님들 부부에게 드렸는데 윤캐를 마시고 힘이 나셨는지 두 분 다 쌍버디를 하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여지껏 한 번도 안 마셔본 레드불이라는 카페인 음료수를 마셔봤는데 어, 정신이 좀 번쩍 들기는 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에너지 보충제까지 마시면서 골프를 쳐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기는 했어요. 그래도 그런 보충제를 좀 마셔서인지 전반부는 이전날보다 한결 수월하게 라운드를 했습니다. 타카가와 오센트 골프클럽은 코스 거리는 중간, 페어웨이도 중간, 코스와 그린의 난이도도 중간인 캐주얼한 분위기의 골프장이었어요. 한국인의 방문이 많은지 일하시는 분들이 한국어를 좀 하시면서 저희를 안내도 해주시고 한국인에 대한 호의도 넘치는 골프장이었습니다. 열 시 티오프로 시작한 전반부는 열두 시 이십 분쯤 끝을 냈어요. 이날 전반부를 되게 일찍 끝낸 것 같아요. 클럽하우스로 이동을 해서 점심을 먹었는데 저는 기력 보충을 위해 스테이크, 형무님은 더우셨는지 냉라면, 그리고 명희님과 남편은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남편은 오랜만에 고추장에 밥을 비벼 먹으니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로 구성된 클럽하우스 안의 레스토랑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린피도 저렴하고 식사도 잘 나오는 게 다음에 다시 효고현으로 골프여행을 온다면 다시 한번 방문해보고 싶은 곳이기도 해요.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구월까지 지속되었던 무더운 더위 때문에 그린과 페어웨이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했는데 어, 좋은 계절에 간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장이지 않을까 싶어요.
와, 나이스 버디! 아, 너무 잘한다. 김명희 선수 완전 장난 아닙니다. <laughs>
아침부터 에너지 드링크를 드린 게 효과가 좋았을까요? 이날도 버디를 두 개나 하시면서 칠십사 타란 좋은 점수로 일 등을 하신 명희님 진짜 짱입니다.
저희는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아, 여기 고베 시내고 남편이 데판야끼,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하는데 데려간다 그래서 거기 갈 거고, 어, 어, 그리고 어, 어제 반바지를 샀는데 패스포트가 없어가지고 듀티 프리 못 받았거든요.
오코노미야끼하고 맥주 한잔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Tax free를. 그래서 오늘 가서 그거 다시 그거 하는 거 결제할 거예요. 결제해서 가져올 거고. 어제보다는 좀 덜 더운 것 같아요. 그치?
조금 꺾이는 것 같습니다.
어, 꺾이는 것 같아. 이제 집에 갈 때 되니까 꺾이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근데 여기 진짜 죽을 것 같이 더워요. 엄청나게 더워.
이번 주말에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꺾일 것 같은데 지금 구름도 많아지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여기 진짜 더위만 아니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더우니까 정말 죽을 것 같이 더워요. 완전히 골프 칠 때 제가 이걸 하고 있는 것조차 신기하다니까. 여보나 기특하지?
기특해. 어, 잘하고 있어.
<laughs> 힘들어 죽겠어.
<laughs>
저녁 먹고 들어갈 거예요.
기특한데 카드를 줬더니 자기 것만 계산하고 내 거는 계산 안 하고 왔어요.
아, 아이, 풍차님이 해결해 준댔어.
그래서 골프장에서 전화 왔어요. 또.
아, 풍차님이 내일 전화해서 해결해 준댔어요.
이날 골프를 끝마치고 남편이 계산을 하라며 저한테 카드를 줬는데 어, 저는 남편이 자기 거 계산하고 제 것만 준 줄 알아서 제 것만 계산을 했거든요. 그리고선 숙소로 돌아왔는데 골프장에서 전화가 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이럴 땐 골프장에 다시 가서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계좌이체를 해줘야 되는데 좀 난감한 상황이잖아요. <laughs> 이럴 때마다 풍차님이 저희 곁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호텔은 고베 산노미야역 근처였어요. 원래 남편이 찾아놓은 산노미야역 근처의 오코노미야끼 전문점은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걷다가 발견한 좀 규모가 큰 오코노미야끼 전문점에 들어와 봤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예약을 안 하고 가면 대기를 좀 해야 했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릴 줄 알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서 착석할 수 있었어요. 오코노미야끼를 파는 것 같아서 들어가 봤는데 여기는 사실 몬자야끼 전문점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가장 유명한 해산물 몬자야끼 하나를 시켰어요. 토핑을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희는 그냥 기본 토핑이 되어 있는 거를 주문했습니다. 일 인분에 천이백오십오 엔으로 가격은 굉장히 저렴했고요. 직원분이 손수 다 만들어주셔서 저희는 저렇게 완성이 되면, 어, 철판에 눌려가지고 저런 누룽지 같은 거를 떠먹는 거더라고요. 몬자야끼는 요번에 처음 먹어보는 건데 여러 가지 채소와 기타 해산물 등을 넣고 철판에 반죽 형태로 볶는 일본 요리래요. 오코노미야끼하고 유사하나 몬자야끼는 주로 간토지방에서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몬자야끼를 하나 다 먹고 오코노미야끼도 하나 시켜봤어요. 저와 남편은 오코노미야끼보다는 몬자야끼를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여행 일정이 길어서 그냥 저녁에 가볍게 먹고 싶어서 찾아갔던 식당이었는데 나름 만족하고 잘 먹고 나왔습니다. 고베 시내에서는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할 일은 전혀 없었어요. 굳이 예약을 하지 않아도 괜찮았고 참 맛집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일, 벌써 고베로 여행을 온 지 구 일째 아침입니다. 더위 때문에 참 힘들었던 고베에서의 골프 여행인데요. 벌써 일곱 번째 라운드를 가는 중입니다. 이곳은 태평양 클럽의 아리마 코스였는데요. 어, 저번에 다녀왔던 로코 코스 바로 옆에 위치해 있었어요.
로코 코스보다 모든 게 조금은 작은 듯한 클럽하우스였는데 역시나 명문 골프장답게 세세한 서비스가 만족스러웠던 골프클럽이었습니다. 일반적인 골프장보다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하지만 골프장 상태나 서비스 등을 보면 굳이 안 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클럽하우스 안에는 저희 말고도 굉장히 많은 방문객들이 있었는데 티오프 시간을 기다리면서 연습하기 좋은 그린과 어프로치 연습장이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또 오늘 또 화창한 고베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laughs> 어, 저- 평소에 한 열 시 티업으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여덟 시 삼십오 분 티업이고요. 아, 조금 한 두 시간 일찍 했는데 바람이 좀 선선하네요. 어, 저희가 이제 고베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기 전에 한 번 더 라운드인데 그거는 이제 나라현에서 한번 뭐 천, 천리? 천리라는 그런 골프장을 잡았고요. 어쨌든 여기 그 태평양 클럽 이제 라- 아리마 코스인데 로코 콜, 로코 코스가 <laughs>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아리마 코스도 굉장히 뭐 좋은 것 같아요.
인기가 많아서 사람이 많대.
네, 인기가 많고 또 로코 코스보다 조금 저렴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많이 붐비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가 전장이 조금 더 짧대.
음, 전장이 좀 짧아요.
응.
어. 하여튼 그래서 오늘 고베 이제 마지막 라운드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shot. Second shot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러프에 잠겼다. Wow. Good shot!
Nice!
Nice on! 어, 이글 펫. 아. Nice birdie! 태평양 골프 코스는 일본 전 지역에 있는 체인형 고급 컨트리 클럽이었어요. 그중 효고현에는 로코 코스와 아리마 코스가 있었는데요. 요번에 방문한 아리마 코스는 완만한 구릉지에 만들어진 골프 코스로 부지가 굉장히 넓었는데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양호해서 이전에 다녀왔던 다른 골프장들과 <laughs> 코스 유지 보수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태평양 골프클럽의 아리마 코스는 구글 평점은 사 점 이, 라쿠텐고라의 평점은 사 점 사인 평점이 굉장히 높은 골프장이었어요. 이곳은 고베 시내 산노미야 숙소에서 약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오사카 시내에서도 한 시간 이내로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골프장이었습니다. 코스 거리와 코스 난이도, 그린의 난이도가 중간 정도이고 페어웨이는 넓은 캐주얼한 분위기보다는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골프클럽이었는데요. 저희는 이곳을 라쿠텐고라에서 일 인 그린피 만 육백 엔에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근방에 있었던 태평양 씨씨의 로코 코스보다 한 사람당 거의 삼천 엔이 더 저렴한 골프장이었어요. 로코 코스와 아리마 코스를 굳이 분류하자면 최상급 구장과 상급 구장으로 나뉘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차이점 때문인지 그린피가 좀 차이가 있었고 아리마 코스엔 로코 코스보다 사람이 훨씬 더 많았어요. 저희는 평일에 다녀왔기 때문에 사람이 좀 많아도 그렇게 정체되는 거는 못 느꼈었는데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보니 주말에 다녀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점심을 포함한 십팔 홀 라운드 시간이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밀렸으면 그랬는지 아리마 코스에 대해 비추천하신다고 혹평을 적어 놓으신 분도 계셨습니다. 저희 네 명 다 아리마 코스에서는 만족스러운 라운드를 했습니다. 다른 골프장들 같은 경우는 날씨가 너무 더웠기 때문에 페어웨이 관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았는데 이곳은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골프를 치기가 정말 너무 좋았어요. 단지 좀 아쉬웠던 거는 삼십 도가 넘었던 더운 날씨 속에 오 일 연장 라운드를 하는 거라 좀 저한테는 힘들었던 라운드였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가 만든 고베 골프여행 영상을 보시고 전혀 더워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들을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정말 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앞으로 구월 달까지는 홋카이도 쪽으로 가야지 다른 지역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있을 무렵 여기 간사이 지역은 엄청 더웠는데 교토는 거의 사십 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 말하길 여름 일본 여행은 원수에게나 권한다고 했었는데 와, 진짜 제가 당해보니 정말 덥고 힘들더라고요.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전반부를 끝마치고 저희는 클럽하우스의 레스토랑으로 이동을 해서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태평양 씨씨의 아리마 코스는 아름다운 클럽하우스로 유명했는데 미국의 캘리포니아 페블비치 클럽하우스의 건축가가 디자인한 곳으로 소문처럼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식당 안의 음식도 굉장히 훌륭했는데 저는 해산물 파스타를 시켰어요. 음식마다 붙는 할증료가 좀 꽤 됐는데 일본인들이 써놓은 리뷰를 보니 음식마다 붙는 할증료가 너무 비싸다고 투덜대시는 분도 적지 않아 많았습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후반부를 시작해봅니다. 전반부에서는 형무님이 일 번 홀에서 버디를 하시며 원오버로 일 등을 달리셨고 명희님은 사 오버, 남편은 육 오버였는데 어, 후반부에서는 남편이 좀 힘을 내서 오 번 홀에서 버디를 하나 잡았지만 명희님을 따라갈 순 없었어요. 이날 형무님이 진짜 너무 잘 치셨는데 전반부에 원오버, 후반부에 원오버를 치셔서 총 두 개밖에 안 치시면서 칠십사 타로 일 등을 하시고 명희 언니는 총 여섯 타로 칠십팔 타, 남편은 총 열 타로 팔십이 타, 저는 이십일 타를 치면서 구십삼 타로 저희가 고베에서 준비한 모든 라운드를 끝마쳤어요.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모든 라운드를 끝마치고 나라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저희는 나라현에서 삼 박을 하면서 일 회의 골프를 한 번 더 할 예정이었습니다. 태평양 씨씨 아리마 코스에서 유로도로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나라현의 그랜드 머큐어 호텔이었는데요. 고속도로에 차량이 엄청 많이 밀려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도착한 호텔인데 방이 매우 넓습니다.
뭐야? 웬일이래? 엄청 크다. 기차길이야. <laughs> 그래도 여행 온 것 같다.
여행 없지?
응. 이렇게 넓은 침실 처음이에요. 날씨가 좋네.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간사이로 여행을 온 지 십 일차 아침입니다. 골프가 없는 토요일이라 호텔 인근의 카페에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모닝 메뉴가 있네.
그래? 그거 먹자.
음, 모닝 메뉴 이거 두 개 먹을까?
싸네. 팔백 엔이네. 나 저 무화과 저거 천백 엔짜리 저거 먹고 싶어.
이거, 이거 하나랑 그럼 이거 하나 먹지 마.
응, 그럴까? 커피도 마실래.
오랜만에 쉬니까 좋지.
모처럼 만에 휴가를 얻었습니다.
쉬, 쉬니까 좋아. 오늘까지 못 쳤으면 돌아버렸을 거야, 아마.
간사이 지방으로 여행을 온 지 십 일차 아침이에요. 이날은 토요일이어서 라운드를 쉬어가는 날이었습니다. 장장 오 일간 쉬지 않고 라운드를 했었기 때문에 가뭄에 내리는 단비처럼 달콤했던 휴식 시간이었습니다. 이날은 느긋하게 아침 늦게까지 잠을 자고 호텔 인근에 브런치가 가능한 카페를 찾아서 브런치 메뉴를 먹으며 힐링의 시간을 가졌어요.
저희 부부는 가끔씩 이렇게 예쁜 카페에 와서 커피와 빵을 먹는 걸 즐기는데요. 딱 저희 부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굉장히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만약 나라현의 아즈카란 도시를 가게 된다면 이 카페는 추천드리고 싶을 만큼 괜찮은 카페였어요. 저희가 고베를 떠나 이동한 도시는 나라현의 아즈카라는 일본의 고대 국가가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한국으로 치자면 경주와 같은 곳이었어요. 이곳에 오면 고대 방식으로 재배한 고데미 쌀밥 정식이 향토 음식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여기까지 왔으니 고데미를 먹어보기 위해서 향토 음식 전문점에 찾아와 봤습니다. 저희가 머무는 호텔에서 되게 가까웠고 이 근처에 성무대 고분이라는 유적지도 있어서 밥을 먹고 관광을 하기에도 좋을 만한 장소였어요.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자면 토종 종자의 쌀로 만든 밥인데 구수하고 담백한 게 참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쌀이 뭐 다 쌀이죠. 뭐 어떻게 특별한 맛은 아니었어요. 오사카와 교토에서 한 시간 남짓이면 도착한다는 나라현의 아스카는 고고학 유물과 더불어 중산간 지역의 평화로운 자연 풍경을 품고 있는 도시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남편이 고베에서 골프 여행을 하고 삼 박은 이렇게 작은 소도시에서 머물면서 관광도 하고 골프도 하루 정도 치고서는 한국으로 돌아갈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계획은 이랬지만 무더운 날씨 속에 지쳐버린 저희들은 관광이고 나발이고 관심도 하나도 없고 밥만 먹고 숙소로 돌아가 잠을 자기 바빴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일요일 아침이에요. 일기예보에는 오늘 비가 온다고, 백 퍼센트 온다고 음, 비예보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사실은 너무 힘들기도 하고 내일이면 한국 가는데 비 맞고 치고 싶진 않아가지고 공차님한테 새벽같이 여기 골프장을 취소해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공차님이 전화를 해보니까 취소하면 한 사람당 페널티 오천 엔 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마지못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는 안 가고 싶었거든요. 너무 힘들고 그리고 비도 온다고 하니까 안 가고 싶었는데 오천 엔이면 둘이서 이제 천 엔, 만 엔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가고 있어요. 근데 비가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 간사이 지방으로 골프 여행을 온 지 십일 일차 되는 날이에요. 월요일이면 한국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일요일날 큰맘 먹고 예약했던 나라현에 위치한 천리씨씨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때 되돌아보면 저희가 주말 골프를 안 치잖아요. 그러면 금요일날 그냥 한국에 왔어도 됐었는데 이때 저희가 추석 연휴를 앞뒤로 끼고서는 여행을 갔었던 터라 금요일날 한국에 오면 비행기 값이 굉장히 비싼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월요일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왔는데 다음부터는 주말 이전에 한국으로 돌아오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날 천리씨씨는 일 인 그린피 거의 만 엔이 넘는 가격에 저희가 예약을 하고 갔어요. 주말이라 그린피가 비쌌지만 라운드를 해보니 그리 만족스러웠던 골프장은 아니었습니다. 간사이 지방에서 골프 여행을 하신다면 그냥 효고현에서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라현까지 오실 이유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텐리라는 골프클럽에 왔는데요. 아, 오늘 백 퍼센트 아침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이 며칠 전부터 계속 있어가지고, 아, 일요일 날은 다쳤다 그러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침에 뭐 풍차님한테 뭐 취소까지 요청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전화까지 하셨나 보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사람이 없어. 그래서 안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비가 안 와.
네, 비도 안 합니다 지금.
비가 안 와요. 비가, 비가 와야 되는데, 어, 오늘 하여튼 마지막 라운드인데 강제로 왔으니 그래도 잘 치고 가겠습니다.
오기로 했던 비가, 네, 오기로 했던 비가 안 오고 어디 딴 데로 가. 네, 마지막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치겠습니다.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집에 갈 때가 다 되니 비가 오며 날씨가 좀 선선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간 고베에서 연달아 라운드를 할 때 그렇게 비가 오길 빌었건만 비가 오질 않더니 이날 바람이 좀 불었지만 어, 그래도 선선해서 골프를 칠만 했는데 아휴, 또 하필이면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게 요번 골프 여행은 날씨복이 좀 없었던 골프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천리 골프장은 제가 구글 리뷰를 살펴보니 몇 년 전 리뷰밖에 없더라고요. 최근에 다녀온 사람들의 리뷰가 없었어요. 그래도 골프장에 도착해서 잔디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기대를 했었는데 여기 그린이 정말 문제더라고요. 홀을 더할수록 여기가 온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 포대 그린이기도 했는데 그린 자체가 divot이 안 생기면서 공이 튀기면서 굴러버리는 그런 그린이었어요. 형무님이 그러시는데 이렇게 인적이 드문 사람이 많이 안 찾는 골프장 같은 경우는 관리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린을 딱딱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명희님이나 형무님 같은 경우 아이언의 탄도가 진짜 되게 좋으세요. 그래서 아이언으로 온을 하실 때 구르는 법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는 그린이 공을 다 토해내더라고요. 페널티 오천 엔을 내기 싫어서 시작한 라운드였는데 결국 일기예보대로 몇 홀 지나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발이 심상치가 않았어요. 겨우겨우 나인홀을 끝내고 어떻게 나머지 나인홀은 비가 오니까 취소를 해보려고 했는데 저희 마음처럼 취소가 안 되더라고요.
저희 부부가 준비했던 여덟 번째 라운드는 이렇게 비극적으로 나인홀밖에 못 치고선 끝이 났습니다. 밥을 먹는 동안 비가 그치기는커녕 비가 더 심하게 내려서 어쩔 수 없이 나인홀은 포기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은 너무너무 화창하고 날씨도 시원한데 저희는 한국으로 되돌아와야만 했습니다. 날씨 때문에 고생만 직사게 하고 왔던 오사카 간사이 골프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국내 시월 골프 여행기로 만나 뵐게요. 안녕.